야, 이거 잠깐만. 하나, 둘, 셋.
이거 잡으라.
나이스!
와, 진짜 힘들었다 이거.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덩크루랑 5대5 혹시 상대팀으로 뜨실래요?
지금요?
네, 지금 뜨실래요?
아, 스크림이요?
아, 그냥 저희랑 연습 상대. 그러니까 아무나 구해서 해도 되는.
그럼 가자. 우리 멤버 누군데?
사람이 없나 본데? 몇 판 해야 돼요?
뭐 한두 판?
오케이, 어차피 연습하지 않았으니까.
하실래요? 쏘대장이 top 가면 되고 듀단 미드 갈래 원딜 갈래?
나 원딜.
여우비가 정글 갈래 미드 갈래 서포 갈래?
아니 이거 상대가 브론즈야? 왜 다른 라인 가라 그래?
이상한데요? 그럼 저 서포 갈게요.
그러면 이제 미드랑 정글을 구해야 되는데, 자, 내가 구해올게요. 김레인 정글? 비슷할 것 같은데? 덕배씨 혹시 감크루 상대팀 스크림으로 뜨실래요?
감크루 상대팀 스크림으로 뜨실래요?
덕배씨가 정글입니다.
저 실버는 덕튜브 초대해주세요. 아니 나 정글러로 섭외됐다는데 괜찮나 다들?
아, 가능하지. 케인 보여줘, 케인.
정글 나쁘지 않지.
아 진짜? 역시 우비 날 역시 몰라. 아니 그니까 쿠로 대전이 뭔데?
막 감쿠루 무엔터 이렇게 뭐 대전이 있나봐. 롤.
근데 이 멤버면 너무 세게 구하신 거 아닌가? 아, 연습이 너무 빡셀 텐데.
여보세요?
민교야.
야, 누나 할래? 누나 이거 말해봐. 남순이 형보다 잘해?
장난해?
<laughs> 아, 누나 들어와.
어.
어.
왜 우비가 또 보자. 일부러 라인을 꼬았네. 나 정글 시킬 때 알아봤어. 나 정글 시킬 때 알아봤다고.
저기 상대가 사람 아니어서 다른 라인 가야 하는데.
아.
<laughs> 우리가 잘하는 편이야 여기서.
나 정글 사람 아닌데.
아니 근데 문도가
아, 행복거리다.
아니 저 라인 주도권이 없는데 뭘 합니까 제가.
아니 근데 라인들이 다 이겨가지고.
와, 이거 아쉽네, 아쉬워.
근데 민교가 플레이 정글 치고는 아무것도 안 하지 않았나?
듀단아, 나 궁금한 거 하나만 물어봐도 돼?
어떤 거예요?
타유노가 누구야? <laughs> 혹시 나만 모르는 거야?
메이플하는 그분 모르시는구나?
<laughs> 몰라도 돼요, 몰라도 돼요. 알면 안 돼.
아, 혹시 그 팡팡?
아, 팡팡.
야, 우리 화이팅 안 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용 치는 중이에요.
네. 나도 가는 중.
나 스마 7초야. 5초. 4. 이거 언니 와주세요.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내가 핑할게.
여기요. 여기 있어요, 사일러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자,
사일 가볼까?
봐주세요.
나이스.
너무 달다, 너무 달다.
참 굶어 죽는 중 진짜.
<laughs> CS 차이 뭐야 다.
아니 나쁘지 않아. 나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나가면
나도 가는 중이야.
오케이, 살려줘, 살려줘. 잡나, 잡나? 아, 나이스.
애쉬 공 빠졌고.
일단 용 챙기고 한 거라서 괜찮긴 해요.
어?
듀단아. <laughs> 듀단아 실화냐? <laughs> 멱살 대라, 멱살 핀다, 이거.
아니 나는 잠시 망설이길래 나한테 주는 줄 알았어.
나이스.
사일러스 온다 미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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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조심.
내거 공 뺏어갔어.
나이스.
나이스.
나 왜 이렇게 세?
너무나 매서운 평타였고.
사일러스.
뭐야? 가?
나이스.
지금 레넥톤.
나이스.
나이스.
애쉬 까비. 나이스.
나이스. 뭐야 언니
차이.
아, 너무 때렸어.
아, 너무 고이었는데? 아무리 봐도.
애쉬 생각.
여기 여기 룰루 룰루 룰루.
여기 옆에 사이.
일단은
아,
밤에 살아.
사일 혼자 보면 안 되는데. 사일 같이 봐줘, 같이 봐줘, 사일.
하이 끝.
한 턴 쉬고.
아, 얘 무조건 죽여.
해줘, 해줘, 해줘. 아, 근데 피읍이 너무 말도 안 된다.
아니, 아이고. 다 죽었다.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와, 교일러스 캐리각 만들어줘 버렸네.
싸울 거예요.
가는 중.
일단 왔어. 너무 좋은데 지금?
그러니까 우리 궁이 아니라 교일러스 궁이었어. 우리 궁이 아니야.
아.
제가 스마가 없어가지고 스킬이 뭔가
아니야 아니야 이길 수 있어.
원딜 차이 보여주자.
이게 또 맞지.
내가 최대한 살려볼게.
아니면 여기 아예 교일러스 보던가. 혼자 있는데 여기.
내가 볼게.
근데 끌어들이면 할것 같아.
여기 언니 궁 한 번. 그래.
당연하지.
그 다크가 그거 할게요.
야, 여기 3명인데 얘들아.
여기 교일러스.
와, 못 잡아.
여기 3명. 아이고.
오.
큰일 났다.
괜찮아. 민교 패시브가 있으니까 언젠가 한 번 던질 거야.
그것도 맞지.
이거 살려주러 가야 되나?
일단 가는
싸워보실래요?
이거는 애들 멀어가지고. 아, 근데
도망갔다.
제발.
피 엄청 많아.
야, 이거 잠깐만. 하나, 둘, 셋.
이거 잡아.
와, 진짜 힘들었다 이거.
빼봐. 아, 까비.
셀 없었나?
아, 이거 근데 아, 모르가나 풀 없었으면 이겼는데.
모를 땐 밀어.
듀프트.
근데 이거 렙차가 너무 나가지고 스마 싸움 무조건 지거든? 800이야 800.
그럼 사일부터 죽일까?
사일러스 바로.
시야 없어? 시야 없어? 아, 뺏었다. 나 죽을게. 나 죽을게. 빠져, 빠져, 빠져. 빠지면서 싸워볼래?
어, 던졌는데?
잠깐만.
야, 캐틀 프리를, 캐틀 프리지?
캐틀만 믿고, 캐틀만 믿고.
오케이. 그 자크랑 노는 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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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이스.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나이스.
와, 다행이다.
와, 이거 어차피 미드 밀어가지고.
그니까
바론이니까.
자코다.
물린다. 우리 물려요. 여기 와주세요.
사일러스 일단 묶어줘. 일단 빼자, 빼자. 언니 안 돼.
갈리오 궁 가능? 나이스.
아, 이미 왔지.
모르가나 나이스.
나이스.
진짜 지렸다.
나야, 나만 믿어.
아, 모르가나 때문에 살았어. 와.
아,
캐틀 평타에 잡겠는데?
이걸 이긴다. 이겼다.
아, 정글 차이 개심했는데.
잘했어. 마지막에 용도 뺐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니야, 이거
아, 야무지게 생겼어요, 아주.
와, 듀단 언니가 사일 이겼어.
와.
그냥 이겼어. 됐어, 됐어.
아.
모르가나가 진짜 잘 받았어, 진짜. 아, 나 마지막에 심장 부러지는 줄 알았는데.
맞아, 맞아. 우비가 우비가 서폿을 엄청 잘하네.
캐틀 아니면
잠깐, 이거 오랜만에 또 듀단 차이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잠깐, 머리가 이게 뭐야? 잠깐만, 머리가 이상한데? 됐어, 됐어. 야, 너무 빵떡이 된 것 같아. 이렇게 하자. 아니야, 이거 볼살 때문이 아니라 턱을 다 내놔서 그래. 나 온들 차이 갈게요.
듀단은 D컵이라 듀디인가요?